자, 1053번이요. 얘는 그림이 너무 작으니까 좀만 더 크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원이 이렇게 좀 크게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AD 있고요. 그지? 그 다음에 원 중심에서 여기를 C라고 해서 이렇게 선을 이렇게 그었어.
네.
그럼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요 길이랑 여기 대충 찍은 여기 B랑 선 길이 같다고 해봐. 그래 놓고 요 각도가 40도, 여기가 40도다. 야, 크게 그렸는데도 이렇게 작게 표시가 되네.
네.
이렇게 나왔어요.
네.
그러면 생각을 해보면 얘는 이렇게 선을 그렸을 때 요 각도랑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요 각도가 같은 거죠.
네.
여기의 원주각과 여기 원주각이 같으니까. 근데 이렇게 되는 경우는 억각의 관계가 되는 거잖아. 이렇게 되면 그럼 얘랑 얘는 평행하게 되는 거죠. 이해됐어요? 평행한다. 그러면 여기가 40도고 여기가 40도죠. 얘는 맞꼭지각으로 40도가 되는 거예요.
아,
여기가 40도면 얘랑 얘가 평행하니까 여기도 40도가 되는 거죠.
네.
그죠? 그럼 요 큰 각도는 요 중심각의 원주각이 되는 거다.
아.
그러니까 여기가 80도가 된다. 그래서 요 각도는 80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선을 이렇게 그어보세요. 어?